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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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어우, 니들이 떠나드네. 응. 에이, 이쁘다. 응. 이쁘다. 눈 뜨고 걸어다니네. <laughs> 먹을 줄 아냐, 니가. 뭘 먹으려고. 야야야, 야야, 야야. 그만 먹어. 못 먹어, 너는. 못 먹어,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못 먹는 거야. 해피 먹어. 하나, 이쁜 이들이, 강아지들이 가더라. 응. 하나, 하나, 하나,
어휴, 강아지 여기까지 8마리 다 들어왔냐?
하나.
얘들이 <laughs> 이리 와.
새까만 놈.
새까만 여기 새까만 놈.
아, 예, 예, 예.
알았어. 나 저 진근이 형 전화 왔네.
어? 야, 요 놈.
여기 새까만 놈.
어.
윗집에 형님.
여기 한 마리만 수컷이에요.
근데
얘가 혼자 수컷이야, 깜장이. 어우, 배도 빵빵해, 배가 빵빵해. 귀여워.
아, 여기 젓갈맹이죠? 예. 비도 안 오고 그래요, 여기.
나와 임마. 하지 말고. 라이카들 꼬리가 흰색이 많은데 얘가 꼬리 흰색이 없어요.
얘도 흰색 없어.
흰색 조금 있어요. 여기 흰색 조금 있어요. 라이카 꼬리가
얘도 없어, 흰색.
없어요?
없잖아, 흰색. 얘는 있고, 얘는 없잖아.
그러네. 여기 꼬리 흰색이 많아. 얘도 꼬리 흰색 많고. 저 귀엽네. 아우, 귀엽다.
애기는 다 이뻐.
그러니까 애기니까 이뻐요. <laughs> 강아지.
사자다 호랑이 다 이뻐, 애기.
예, 포동포동.
아, 이 새끼는 한 점 있네.
예, 여, 통통해.
아니, 얘, 요거.
예, 얘 좀, 예.
어. 가운데 딱 있잖아. 아이, 짖는가 봐, 새끼. 니가 짖어?
이게 지서?
어허, 다들 빵빵해요, 빵빵해. 다들,
어우, 그럼 멋있겠다. 야, 저놈도 멋있겠다, 야.
여기, 이마에 하얀 줄.
응. 하얀 점에 딱, 뭐가 하얀 거.
예, 목이 하얀 줄.
응.
얘는 얘가 이뻐요. 목이 하얀 줄, 봐봐요.
아, 얘도 봐. 뭐 하얀 거 다 있고.
목이 하얀 줄. 그리고 검정색, 발.
야, 근데 얘가 뭐야. 얘만 까맣게 하얗잖아, 저놈이. 너 일로 와. 일로 와.
어미 부른다, 어미. 어미 난리다, 난리. 새끼 없어졌다고 어미가 난리쳐, 난리.
<laughs>
아, 이뻐라. <laughs> 야, 핥지마, 그게 핥으면 어떡해. 야, 어미 오란다, 어미. 계속 짖는다. 어미 잃어버린 줄 알고.
구름이 크게 써, 걔가.
응?
어?
이것도
얘, 구름이 크게 써, 이게.
까맣나?
어.
예,
자, 순놈.
야, 근데 얘가 덩치가 큰데, 얘가?
예, 예, 예.
그지?
비슷해요.
오, 이놈이 괜찮네.
배가 좀 빵빵하죠.
얘는 또 어차피 나하고 이시야 돼, 이놈, 이놈만.
순놈은 사냥해야 되니까.
응. 응, 응.
얘 하나만 순 놈이야?
암놈 7마리.
응.
예, 그거 다 7마리 암놈이에요. <laughs> 예.
참나.
엄마 소리 나니까 그러구나, 이놈들이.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엄마가 불러? 오라고 그래? 에? 우리 <laughs> 머리여가지고 엄마 소리는 나는데, 아씨, 시장에 오늘 시장 바닥에 오는 것도 아니고 이거 참 그러면서 <laughs> 시장 바닥에 시장 바닥.
너 장바닥에 오면 큰일 난다.
아이고 그래, 알았다. 가자, 얼른 가.
어미 부른다, 계속. 계속 불러.
얘도 좀 저 시기가 있어.
다 크면서 변해요, 성격이.
아, 그러니까, 아, 그래도
새끼 때는 잘 모르겠더라고. 이거 보면은 새끼 때는 싸놓고 뭐다가는 지금 애미 되면은 중간쯤 되다가는 꼬리 팍 내려버려, 다른 놈한테. 빨리 가자 그런다. 알았어, 알았어. 엄마한테 가자고 이러면 깨 그러면서 <laughs> 엄마가 찾아? 얘도 잘생겼어, 이것도.
딱 가운데 점 있고 목도리에 딱 하얀 점 아니야.
저거.
이놈이 괜찮아.
어떤 애?
이놈이.
응, 그것도 괜찮아.
딱 머리에 딱 하얀 거에다 테두리 딱 하얀 거. 이뻐.
엄마한테 빨리 가. 엄마한테 가고 싶어.
야, 잡아가지, 양홍이가. 안 잡아가?
덩치도 비슷하잖아요, 강아지하고.
저놈 큰데 뭐.
아줌마, 요 강아지 보여달라며.
뭐야?
예, 자.
아직 안 있어.
어?
그런다.
어. 이게 뭐, 이거 나오는 것 봐, 이거. 나오는 거. 이거 넘잖아요, 넘잖아.
나간다, 나간다. 많이 컸네.
많이 컸지, 그러면. 이거 다 나오잖아. <laughs> 얼른, 이제 끊어, 얼른. 얼른 걔 데리고 와야 되니까. 아, 여기 위에 형님 저기 집에서 키우던 걸 어디서 누구 갖다 놨다는데 환장 왔어, 저것도. 걔 오면은 그냥.
여기 봐라, 여기 보자, 여기 보자. 가자.
애미가 이제 막 짖고 난리 오라고 빨리 데려오라고.